써요. 여기는 기름마실 화장실인데요. 그 이제 여기 보면 아주 물에 젖어가지고 어, 발칙한 예술가들하고 요 여기 <coughs> 그 다음에 예술가의 탄생이란 책을 벽에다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뭐 존 레논, 어, 그다음에 디에고 리베라, 뒤샹, 잭슨 폴록, 잭슨 폴록 스토리. 어, 그러니까 이제 잭슨 폴록 같은 경우에 양성애자였단 말이죠. 이런 것들도 하나의 스토리죠. 그 다음에 이제 아, 클림트 쭉 있죠. 앤디 워홀, 앤디 워홀하고 존 레논하고 찍은 거죠. 쭉 이렇게 이제 예술가에 대해서 어, 그래서 이 친구가 제가 자주 얘기했던 어, 예술가 누구더라? 이름 까먹었네. 기억나죠? 어, 이 젊은 시절의 얼굴을 봐가지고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예술가의 탄생을 얘기한 것 같은데 영상을 못 찾겠는 거예요. 잭슨 폴록 물감 뿌리는 지금 장면이죠. 아, 그래서 아이, 다시, 다시 직접으로 들어왔는데, 유경희라는 분이 예, 홍대 미학 전공. 그래서 여기 서문을 읽어보면 그 제가 아까 영상에서 아비투스, 아비투스를 다루지 않는 사람은 예술가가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 자, 예술가의 탄생 칠, 칠 페이지. 예술가는 언제나 시대의 부조리와 절망을 예민하게 짊어져야 하는 동시에 그것을 배태한 제도와 권력에 대해 세심하게 거부하고 저항하는 삶, 혹은 경계를 넘어서는 삶을 보여주는 존재여야 한다. 이, 이 서문 정도는 아마 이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죽은 천재를 사랑하는 일은 너무 창백하다. 지금 현재 살아있는 예술가를 그리워하는 거죠. 예술가다운 예술가를. 오늘의 예술계에서 이런 예술가를 그리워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전적인 일이고 심지어 시대착오적인 일이라고 치부되기까지 한다. 그러나 나는 이런 예술가를 지독히 그리워하고 심지어 절대적으로 필요로 한다. 여전히 나는 이들처럼 고독하고 이들처럼 순수하고 이들처럼 사랑하고 이들처럼 자유이고 이들처럼 열정이고 싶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이 첫 부분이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아비투스를 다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비투스란 말은 없지만, 없지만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자, 오른쪽에 이제 제가 밑줄 친 거. 나는 이 글들을 새롭게 다듬으면서 생각했다. 예술가가 내놓는 작품보다 예술가 자신이 더 대접받는 세상이어야 한다고. 예술가가 자신의 작품, 그 금전적 가치보다 홀대받는 세상이 아니어야 한다고 말이다. 더불어 예술가들에게도 부탁하고 싶은 심정이 있다. 이루지 못할 황당한 꿈이라도 꾸어달라고. 그 꿈을 구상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경이로운 예술이냐고. 결국 예술가들이 꾸어준 꿈을 대중이 살게 된다고. 그것이 바로 예술이 갖는 가장 위대한 힘인 환타지라고 말이다. 그렇게 되면 예술가들의 삶은 자연스럽게 대중에게 회자되고 예술가가 그 누구보다 존중받는 존재가 되는 사회가 탄생하는 것은 아닐까. 자, 환타지인데, 환타 전체가 콴타, 화타, 콴타 막, 막 여러, 여러 가지 언어들이 <laughs> 생각이 나가지고 적어놨는데, 이, 이 환타지가 뭐냐면은 어, 아비투스를 바꿔주는 그 어떤 등대 같은 게 환타지예요. 환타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환상이라고 꿈 깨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술가는 그 꿈을 꾸는 겁니다. 그래서 그 환타지를 향해서 계속 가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패러다임과 아비투스를, 아비투스를 변화시키고, 어, 수많은 사람들의 아비투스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전체 문명의 패러다임을 바꾸게 되고, 어, 그런 꿈을 꾸는 사람이 예술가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예술가의 탄생 서문을 읽어가라. 아비투스를 염두에 두고 아비투스를 다루지 않는 사람은 예술가가 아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 아직도 생각 안 나네. 아, 그래서 봐. 그 막 천억 넘게 팔았대. 아, 근데 저, 왜, 왜 이 사람이 내가 별로 이렇게 생각이 안 나냐면요. 이 사람은 아비투스를 다룬 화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서는 이 사람이 그림이 천억 넘게 팔고 했지만 제 머릿속에서는 중요한 화가가 아니에요. 피카소 정도면 오케이. 뭐 마르셀 뒤샹이라던가 뭐 오케이. 아, 이 사람들은 아비투스를 다뤘다고. 오, 잭슨 폴록 아비투스까지는 아닌데 상당히 어, 충격을 줬어. 앤디 워홀. 오, 상당히 인정할 만해. 이, 이, 그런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클림트 같은 사람도 아비투스를 다룬 화가는 아니에요. 어, 그냥 스토리가 있는 거죠. 스토리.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이 변기 있죠, 변기. 이 말씀을 주시고. 어, 어, 제가 생각하는 예술가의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수준에 대해서 이, 어, 이 유경희 씨가 예술가의 탄생 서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네, 이상입니다.